하룻밤새 누군가에게 정상을 도둑맞은 곳, 바로 수락산입니다.
아우, 이렇게 보니까 등산을 하지도 않았는데 되게 좋아 보이고.
올라가고 싶어요.
예, 가고 싶네요.
목이 다 시원하죠.
이 황당한 범행 소식은 최근 등산객들 사이에서 최대 관심사라고 하는데요. 해당 사건을 수사 중인 경찰서를 찾아가 봤습니다.
문효진 PD라고 합니다. 실화탐사대 팀이고요. 그 수락산 그거 관련해가지고 좀 듣고 싶은데.
할 말 많아. 근데 이게 평지도 아니고 산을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아주 그냥 이번 간 사건 하면서 몇 년 단일 산을 다 탔습니다. 아주 그냥.
어휴.
저희 관내인 그 수락산 주봉하고 신고가 접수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경찰서도 이제 수사에 착수를 했고요.
해발 637m 수락산의 정상 주봉. 이 높은 곳에 있는 표지석을 누군가 훔쳐갔다는 겁니다.
야, 참 저거는 말도 안 된다 진짜.
제작진도 범행 현장 확인을 위해 정상에 올랐습니다.
산이 험한데요?
예, 이 수락산이 이 바위산으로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우와, 이거 뭐야? 이거 그냥 밟으면 돼요? 무서운데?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아유, 제작진도 고생 많이 했네.
오씨. 나도 꼭 가보고 싶다. 이 고생을 해서.
아, 진짜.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서 우리 제작진.
힘들어 보여요.
범인은 왜 이 고생길에 나선 걸까? 3시간 만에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젊은 사람들이 산 좋아해야 돼.
힘들어서 대답도 못하네요, 우리 제작진.
남은 힘을 짜내 위로 올라가 보니 표지석 자리가 정말 텅 비어 있었습니다.
전 처음에 잘못 간 줄 알았어요. 정상석이 없어가지고 정상석 찾으려고 정상에서 계속 돌았어요.
처음에는 다 포토샵인 줄 알아가지고 상식적으로 정상석을 <laughs> 누가 뽑아가지고 버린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요.
휴일에 집에만 누워있던 게 아니라 나 오늘 산 하나를 등반했어. 뿌듯해, 약간 이런 느낌? 정상을 찍기 위해서 땀을 흘리고 가는 거잖아요.
언제나 수락산 정상에서 등산객을 맞이해주던 표지석은 대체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왜 저걸...
놀라운 사실은 또 있었습니다. 수락산에서 사라진 표지석이 하나가 아니었다는 건데요.
어?
가장 먼저 사라진 곳은 도솔봉. 그리고 도정봉에서도 표지석이 연달아 실종됐습니다.
이야.
원래 이게 철근이 이래 박혀있고 표지석이 같이 고정돼 있었네, 그죠? 여기 철근이 누가 이게 산소불로 자른 거네, 이거는. 톱으로 자른 게 아닌데요. 아니, 이게 톱 같은데.
정상 표지석 연쇄 실종 사건에 사람들의 궁금증은 점점 더 커져갔습니다.
이야, 참 특이한 도둑이네요, 정말.
심지어 수락산의 표지석을 다 없앤 범인은 이번엔 불암산을 노리고 있었습니다.
이건 뭐 도장 깨기 그런 겁니까? 뭐예요?
그러니까요.
멀쩡하던 표지석이 없어졌다는데요.
와, 깔끔하게 없어졌네요.
어떻게 저렇게.
제보자를 직접 만나봤습니다.
어.
여기서 보시면 여기가 정상석 자리고요. 21일 날 일이 끝나고 이제 올라왔는데 여기에 이제 까만 배낭이 하나 벗어져 있었어요. 빠루가 양쪽으로 이렇게 한 뼘 정도씩 이렇게 밑에 바닥에 깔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웬 빠루를 여기 들고 왔지?
수락산 표지석 사건 이후라 쇠 지렛대를 보고 수상함을 느낀 제보자.
정상석 그 아래쪽에 저기 붙어있는 그 부분을 갖다가 유심히 손으로 자꾸 만져보고 이상한 행동을 좀 해서.
일반적인 등산객과는 조금 다른 남자의 행동.
신고하셨구나, 그래서.
수상한 장비를 든 사람에 대한 신고를 받고 현장으로 출동했던 경찰.
저희 경찰관들이 출동을 해가지고 보니까
인상착의만 딱 듣고 똑같은 사람이 딱 내려오는 게 보여.
장비를 가지고 있어서 검문 검색을 하게 됩니다.
경찰이랑 만났네요.
의심스러웠지만 별다른 혐의점이 없어 결국 그냥 보낼 수밖에 없었다는데요.
아, 범행 순간이 아니니까 저렇게 보냈네요.
그런데 다음 날 애기봉 표지석이 사라졌습니다. 정상석 하단을 만지던 남자의 행동엔 이유가 있어 보입니다.
갈 때마다 이렇게 조금씩 흔들리는 것 같아가지고 그게 고정이 돼 있었는데.
인증샷 찍다가 무심코 딱 만졌는데 얘가 딱 움직이더라고요.
처음엔 시멘트로 잘 고정되어 있던 수락산 주봉 표지석.
그러네요.
어?
그런데 지난달 7일부터 시멘트가 깎여나가기 시작하더니 3일 만에 온데간데 없이 사라진 시멘트 받침.
어?
이게 뭐 모래성이 허물어지듯이 없어졌어요. 다 없어졌어요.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시멘트인데.
오!
사라진 표지석을 훼손한 수법과 일치합니다. 바로 이 남자가 우리가 찾는 표지석의 연쇄 실종범일까요? 범인은 이곳에서도 흔적을 남겼습니다.
멋있네.
약 30m 높이의 가파른 암벽을 밧줄에 의지해 오르는 기차바위.
와.
그런데 어느 날 이 밧줄이 잘린 채 발견된 겁니다.
에?
훼손된 밧줄을 목격한 제보자.
설날주 일요일이었던 것 같은데 어떤 분이 이렇게 위험하게 내려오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도와드릴까요 했더니 줄이 잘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줄을 당겨봤는데 줄이 후루룩 떨어지더라고요.
어? 어우.
큰일 납니다.
확인 결과 세 개의 밧줄 모두 잘려있던 상황.
어머, 어머.
괘씸하죠. 기차바위 그 줄은 사람의 목숨하고 달려 있는 거예요.
그렇죠.
2월 3일 그때 기차바위 바로 아래 있잖아요. 올라가기 전에 거기서 톱 들고 있는 사람을 봤어가지고.
톱이요?
톱? 와.
위험한 장비를 들고 다니는 목격담이 흘러나오자 사람들은 불안해졌습니다.
그런 사람도 혹시 마주칠까 봐 좀 겁나더라고요.
근데 의정부 경찰서 직원들이 그 안전상의 문제도 있고 상당히 빨리 여기에 대해서 해결해야 되겠다는 그 강한 의지를 가지고 계속 수사에 착수를 했고요.
담당 관할구역이 세 개로 나뉘어 있는 수락산과 불암산. 범인의 넓은 행동 반경 때문에 수사도 어려움을 겪었다는데요. 범인을 목격한 다른 사람은 더 없을까요?
이런 노란 머리는 한 번도 못 봤는데.
많이 다닐 때 일주일에 한 4일도 다니거든요. 근데 못 본 것 같아요. 연장 들고 다니는 건 못 봤어요, 아무도.
취재 결과 수락산에서 범행이 처음 발생한 시기는 지난해 12월. 첫 범행 후 약 4개월간 꾸준히 범행을 저지른 범인. 그 오랜 기간 동안 어떻게 아무도 그를 보지 못한 걸까요? 그리고 여전히 이해가 되지 않는 범행의 이유.
넓으신 것 같아요. 튀어 보이려고 관종처럼.
기념품처럼 나오는 이제 정상석 모양 조그마한 거 있는데 그런 거보다 이제 진짜로 원해서 가져가지 않았나.
개인 소장 말하는 거예요?
사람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분분하네요.
표지석을 가져가는 것이 가능한 일일까?
눈에 띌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가방이 좀 크고 하면은 메고 갈 수도 있지 않을까.
가가 그렇게 크지 그래도 메고는 못 내려가.
그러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한 가지 재밌는 실험을 준비해봤습니다.
<laughs> 뭐 한 거예요, 우리 제작진. 불안해.
힘 꽤나 쓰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헬스장인데요.
오.
실물과 비슷하게 제작한 표지석을 직접 들어봤습니다.
아,
이 정상 표지석을?
제작진이 직접 제작을 해봤습니다.
아, 그래요?
우와.
들고 이제 하산하기에는 충분할 것 같아요.
이야.
뭐 이 정도?
많이 무거워 보이는데요? 무거워 보이시잖아요.
스쿼트를 해야죠, 스쿼트.
오.
어우, 무겁네, 이거.
아, 지금 얼굴이 빨개지셨는데요.
평소 더 무거운 무게를 들며 운동하지만 트레이너에게도 돌을 들고 산을 내려오는 건 어려워 보입니다.
오, 40kg.
뭐예요?
심지어 바위가 많은 수락산을 돌을 든 채로 내려오는 건 안전도 보장하기 힘들 겁니다.
그럼요.
그런데 그때 반가운 소식이 들렸습니다.
지금 저기 있단 말이야, 돌이.
네?
이리 와, 이리 와. 나를 잡아, 나를.
돌 찾았다고요?
어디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 저기 있네.
드디어 정상 표지석이 발견됐습니다. 돌을 떼내어 절벽 아래로 굴린 범인.
어? 그냥 버린 거잖아요.
직접 내려가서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저게 밑으로요?
아, 우리 담당 PD입니다.
우리 담당 PD 정말 고생 많이 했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요? 안 괜찮죠?
아, 어떡해.
조심조심.
외진 곳에서 찾은 이 정상 표지석은 한 등산객에 의해 발견됐다고 하는데요.
선생님 뭐 보시는 거예요?
요 밑에 어디 있어요? 여기 또 뭐가 있잖아.
뭘 보고 계실까요?
여기 있어요!
아이고.
또 있다.
표지석들이 사라진 것이 아쉬웠던 등산객들이 주변을 둘러보며 직접 하나둘 찾았답니다.
이야.
세상에.
표지석을 욕심낸 것도 아니라면 대체 왜 훼손을 했는지 납득이 가지 않는 상황.
이거는 부딪혀서 깨졌나 봐요.
다행히 돌은 모두 돌아왔지만 범인을 찾을 단서는 아직 부족합니다. 그런데 정상 표지석을 찾은 곳에서 중요한 물건이 발견됐습니다.
정상석을 여기 굴리면서 이것도 같이 던진 것 같습니다. 추측컨대.
범인의 것으로 추정되는 쇠지렛대.
쇠지렛대.
애기봉에서 본 장비와 비슷한 모양의 도구인데요.
그러네요.
불암산 주변에서 단서를 찾아보기로 한 제작진.
MBC 실화탐사대 팀인데 혹시 여기 앞에 있는 CCTV 확인 가능한지. 불암산에 애기봉 없어진 것 때문에.
야, 뭐래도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그렇죠?
네.
담장을 넘는 한 남성의 노란색 머리카락이 눈에 띕니다.
아까 그 노란색 머리.
아까 그 뒷모습.
네.
범행 현장에서 3km 정도 떨어진 장소에서 목격된 건데요.
남양주에서 범죄 저지르고 노원구까지 갔네요.
저쪽에서 이렇게 산 타고 내려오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많이 다니지 않는 등산로로 내려와 날다람쥐처럼 담을 넘고 유유히 사라지는 범인.
국사봉이 또 발생이 됐지 않습니까?
범인이 노린 곳은 불암산의 국사봉 표지석.
혼자 다 다니네요.
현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본래 국사봉 표지석이 있던 자리엔 흔적만이 남아 있었는데요.
야, 도대체.
저기 보면은 밑에 보이거든요.
응?
받침대.
아, 저기.
받침대.
이전에 표지석을 훼손하던 것과 동일한 방식에 경찰은 한 남자를 떠올렸습니다.
아, 이거는 이 사람이 유력한 용의자다.
과거 신고를 받고 현장을 살피던 경찰. 하산하던 용의자와 마주쳤을 당시 어딘가 이상한 느낌에 그에 대한 정보를 받았다는데요.
아, 인적사항을 받아놨군요.
인적사항을 밝히지 않으려 하는 것을 처벌 받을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했더니 그때 이제 인적사항을 밝혀가지고
이후 국사봉 표지석이 없어지자 용의자를 불러 조사도 했답니다.
전혀 뭐 아니라고 뭐 그래 하죠.
하지만 경찰은 용의자의 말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아주 한적하고 사람 별로 잘 안 온 곳이에요. 진짜 거긴 그 매니아 아니면은 거기 안 온 곳이더라고요.
다른 정상들에 비해 국사봉은 아는 사람이 몇 없는 인적 드문 곳이기 때문인데요.
어.
산이 좀 높기 때문에 좀 힘이 들어가는 과정이거든요. 근데 범죄 사건이 발생할 때는 자기가 이제 지금 낯익은 데를 많이 공격을 하거든요. 자주 갈 수 있는 장소 또는 자주 갔던 장소고요.
산에서 내려오고 오르내리는 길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게 많은 줄 이번 수사를 통해 처음 알았습니다. 그 길을 다 따라서 형사들이 CCTV하고 추적을 다 한 겁니다, 동선을.
사건을 수사 중인 남양주와 의정부서에서 등산로 주변 모든 CCTV를 확인했다는데요.
와.
결정적으로 이 사람이 그 핸드폰을 보는데 액정에 화면에 정상석이 딱 화면에 찍혀 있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딱 찍혔어요?
어?
휴대폰 속 사진이 포착된 겁니다. 바로 훼손된 표지석이었습니다.
어머나.
아.
이야.
야.
이렇게 발견한다니.
그야말로 딱 걸렸죠.
딱 걸렸네요.
예.
완전요.
나갈 때 들고 있던 장비하고 그게 들어올 땐 그게 없이 빈손으로 오는 거예요.
범행 도구인 쇠지렛대를 가지고 있던 모습까지 포착한 경찰.
와.
목격자가 언급한 쇠지렛대, 눈에 띄는 노란 머리색, 그리고 표지석 사진까지. 모든 증거가 이 남자를 향해 있었습니다.
야.
결국 경찰의 집요한 수사에 4개월에 걸친 표지석 연쇄 훼손 범죄는 막을 내릴 수 있었습니다. 대체 이런 일을 벌인 이유가 뭘까?
그 작년에 이제 아르바이트를 좀 했었나 봐요. 이제 사람들한테 그때 많이 그 시달림을 당하고 좀 어려웠답니다. 그 스트레스도 해소하고 일을 하기 위해서 이제 산에를 다니기 시작했답니다.
처음엔 산으로 힘든 시간을 잊어보려 했던 범인.
그런데 그의 심기를 거스르는 것이 있었습니다.
어떤 거요?
바로 기념사진을 찍는 사람들입니다.
사진 찍는 거요?
행복해하고 즐거워하고 그런 모습을 딱 보니까 기분이 안 좋았었던 모양입니다.
아, 세상에.
저거를 없애면은 저 사람들이 안 좋아지겠지.
아이고.
와.
하지만 전문가는 타인의 불행을 바라며 표지석을 훼손했단 그의 말이 진실과 다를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트라우마라고 하기도 좀 애매하고요. 이전에 받은 스트레스하고 지금 범행하고 너무 인터벌이 너무 길잖아요.
아, 아르바이트는 작년에 했으니까 텀이 좀 있긴 하네요.
기물 훼손 자체로 쾌감을 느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는 이유를 좀 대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아.